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또 민주당의 오만방자함에 내가 또 성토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민주당의 그 전정권 정치탄압 대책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또 전주지검을 방문해 가지고 또 이 헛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어디 성역입니까? 잘못했으면 조사하고 처벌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문재인이가 자기 스스로 자기 주둥아리로 얘기했던 전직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검찰 수사에 당당히 임하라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재인은 왜 이렇게 안 하죠? 지는 주둥아리로 떠들어 놓고 이런 망발을 할 수 있습니까? 왜 민주당과 문재인은 이율배반적입니까? 당신네들 범죄 저질러 놓고 그냥 헛소리하고 큰소리 치면 범죄 덮어지는 겁니까? 당신들이 나라를 이따구로 만들어 놓고 무슨 할 말이 있다고 뽀로로라니 또 전주지검 쫓아가가지고 응? 이짓거리 하냐고요 진짜. 전주지검 검사님들 문재인 철저하게 수사해서 조속히 구속시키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내가 그 국민일보 신문 기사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책위는 윤석열 내란과 탄핵 선고 지연으로 나라가 혼란스러운 이때 검찰은 문 전 대통령을 소환 통보했다. 문 전 대통령의 전 사위가 받은 월급이 뇌물이라는 괴상한 논리를 앞세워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아니, 검찰에서 문제점이 있다고 하면 수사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지금 이 정치탄압 대책이, 응? 박범계 이 자식이 작년 감사원 감사에 방해했지 않습니까? 아니, 국회의원이면 그냥 가서 떠들고 범죄를 수사 못하게 방해해도 됩니까? 권리방해죄잖아요. 수사방해죄, 조사방해죄. 아니, 문재인 이 새끼가 뭔데 뭐 성역이에요? 왜 수사를 못하게 계속 이렇게 하죠? 감사원에서 조사하겠다고 하니까 무례하다, 응? 불쾌하다. 이 새끼 퇴임하기 전에 검수완박으로 지 조사 안 받으려고 법 바꿔놓고 도망갔지 않습니까? 이런 파렴치한 놈 아닙니까? 이게 바로 내란 아니겠습니까? 자, 자기가 저지른 범죄를 수사 안 받겠다고 법을 그냥 바꿔놨어요? 이게 내란이잖아요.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란의 혐의들은 민주당이 그동안 곳곳에 있었습니다. 문재인도 마찬가지고 국군통수권자로서 대통령으로서 자국민이 적대국에 체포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지새끼처럼 가만히 듣고 있으면서 구조나 송환을 안 했어요. 이거 내란입니다. 민주당의 주장대로라면. 국군통수권자 통치행위 안 했잖아요. 대통령의 통치행위에 관련해서 내란이라고, 내란 우두머리라고 했다면 문재인도 내란 수괴 우두머리가 되는 겁니다. 왜 당신들의 범죄는 수사받으면 안 되고, 응? 윤석열 대통령은 없는 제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합니까? 감사원장 그렇게 탄핵시켰잖아요. 행안부 장관, 법무부 장관, 서울중앙지검장 그런 식으로 탄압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어떻게 문재인 조사만 한다면 뽀로로이 기어 다져가지고 이따구 소리를 하냐고요. 이 새끼들 보니까 에? 서해 피격 사건에 범죄자들도 있어요. 이런 자들이 또 지금 공권력에 대해서 지금 대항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문재인은 절대 성역이 아닙니다. 문재인 스스로가 말했던 전직 대통령은 성역이 아니다. 당당히 검찰 조사 받아라라고 했습니다. 전주지검 검사님들, 문재인이가 말했던 그 말을 인용해서 너 기어나와 수사 받아 라고 당당히 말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단 한 번도 조사 제대로 받지 않았습니다. 문재인이가 뭡니까? 이렇게 시민이요. 저도 아니요, 진짜. 조사 받아야죠, 당연히. 이 새끼 이래놓고 수십 명의 경호를 하고 말이지. 민주당 이 개자식들은 문재인 그러면 그 경호 다 없애. 경호법을 바꾸려면. 이런 식으로 범죄자를 응? 민주당 보호하면 당신들 내란이야. 범죄자를 수사 못하게 하는 이 행위 자체가 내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의힘 의원들도 이거에 관련해서, 이런 거에 관련해서 또 제대로 된 언론이라면 이런 거에 관련해서 내란이라 정확하게 말하고 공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니, 틈만 나면 이런 식으로 쫓아가가지고 이렇게 방해를 해야 되겠습니까?
정치 검찰이 아니라 당신들 정치를, 응? 당신 정치적 내란을 하고 있잖아. 응? 탄압 시도가 실패한 게 아니라 니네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응? 발뺌하고 법을 바꿔서 피해가려고 하고 범죄자 새끼가, 응? 그랬던 거 아니요. 지금이라도 니네들 말한 대로 지금이라도 문재인 당당하게 수사 받아야 됩니다. 응? 대통령, 전직 대통령의 가족들을 범죄를 지켜주는 게 당신들이 할 일입니까? 그게 의정활동이에요? 의정활동을 빙자한 수사방해잖아요. 응? 당신들의 주장이라면, 당신들의 내용들이라면 이거 당신들 국회의원 배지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수사 못하게. 이제 이런 허접한 말장난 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우리가 그 민주당이 그동안 주장했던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 때문에 만들어놨죠? 잘못됐으면 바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신들 말대로? 근데 문재인이 지금 범죄 행위가 한두 가지입니까? 나는 내 사건만 가지고도 얘기한다니까요. 서해 피격 사건 잘못 없어요, 문재인? 니네들 지금 그 배지 유지하려고 계속적으로 검찰과 사법부를 압박해가지고 비공개 재판하고 그 짓거리 하고 있잖아요. 범죄자 새끼들이. 나쁜 놈들 아니야. 이 정신 나간 새끼들이 없어 진짜. 입법부를 빙자해가지고 국회의원을 빙자해가지고 검찰의 수사를 방해하지 말라니까? 당신들도 성역이 아니라고. 이 행위 자체가 내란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심각한 이 짓을 민주당이 저지르고 있어요. 그래서 전 국민들이 앞으로 민주당 정당 해산을 외치고 반드시 민주당을 해산시킨 다음에 이 범죄 행위에 관련해서 낱낱이 파헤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자유대한민국이 바로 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왜 애국과 멸공을 외치겠습니까? 오직 이런 국가 전복 세력들이 나라를 망치고 혼란스럽게 만들기 때문에 국민들이 나라와 주권을 바로 잡으려고 행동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국민이 각성하고 계몽하겠습니까?
당신네들 그동안 조작과 선동, 거짓 은폐로 눈과 귀가 멀어 있었는데 이제 제대로 눈을 뜬 것입니다. 이게 국민의 행동이고 국민의 명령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이런 잘못된 관행들을 우리가 뿌리 뽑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이런 정치행위 우리가 근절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진정한 민주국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남 탓보다 당신들 탓을 하고 당신들의 과오를 생각하고 반성할 줄 알아야 그게 진정한 지도자 아니겠습니까? 당신들은 깜빵 가는 게 겁나고 무섭고 다른 사람들은 깜빵에 보내야 된다? 당신들 이런 이율배반적인 이 사상, 이거 공산당 빨갱이 생각이에요. 저는 반드시 문재인의 범죄 행위에 관련해서 또 민주당의 범죄 행위에 관련해서 우리는 철저하게 단죄를 해야 된다. 민주당은 더 이상 이런 짓을 멈춰야 될 것이고 당신들 정당 해산돼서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